행잼터 교육 연구소 정영숙 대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항상 웃으시니까 아우 뭐 늘상 말씀드리지만 <laughs> 오늘도 저 기분이 왠지 좋고 뭔가 대접받은 느낌이에요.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좋습니다. <laughs> 네.
예,
음, 해외로 여행 가실 때 있으시잖아요.
해외여행이요. 뭐 자주는 아니지만 저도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갑니다.
네네. 아, 네. 저는요, 이 해외여행 갈 때 걱정되는 일들이 많자, 음, 많이 있는데요.
예. 예.
어, 혹시, 어, 태섭 씨는 어떤 게 걱정이 되실까요?
저는 음식?
음식?
음식 정도 걱정 많이 되고요. 음식 같은 거. 그리고 어, 바가지?
네.
<laughs> 그런 거.
<laughs> 음, 자, 에, 네.
이게 언어 소통이 잘 안 되니까.
어, 저하고는 조금 다르긴 하네요.
예. 네.
저는요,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 의사소통이 제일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 비슷하잖아요.
아, 그래요?
어쨌든.
네, 음식.
예. 음.
<laughs> 네. 언어가 능숙한 것도 아닌데, 그런데도 소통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어.
근데 보니까요, 어떤 걸 하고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손짓 발짓.
아니, 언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네.
아, 손짓 발짓.
<laughs> 네.
예.
이렇게 손짓발짓 하면서 내 생각을 전하게 되는데요.
예, 예, 예.
정확하지는 않아도 거의 알아듣고는 원하는 걸 파악하게 되죠.
음, 그렇죠.
네.
뭐 전 세계 어디를 가도 그런 뭐 동작 같은 거 어디서든 통용되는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보편화된 거.
네.
네.
언어가 달라도 통하는 몸짓 언어, 바로 이런 걸 바디랭귀지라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네. 네.
바디랭귀지라고 했죠. 예.
일상적인 만남에서는 말로 표현을 해준다면 좋겠지만 표현하지 않는 상대방의 마음을 파악하기란 쉽지가 않은데요.
음. 예. 예.
상대방의 행동을 보며 어떤 마음 상태인지를 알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행동을 통해서 바디랭귀지, 몸짓 언어가 어떻게 해석이 되며 그 중요성에 대해서도 알아볼까 합니다.
음. 예. 어, 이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파악할 수가 있다.
네.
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사람은 눈으로 보고 느낀 물건이나 일에 대해서 판단을 하잖아요.
음. 예, 예. 그렇죠.
네, 보이는 물건이나 상황 등 대부분이 판단의 대상이 될 텐데요.
음.
실제로 앞에 있는 사람이 나에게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어떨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합니다.
음.
한마디로 거의 보는 순간에 아, 저 사람이 선한지 악한지 그저 그런지 뭐 좋은지 싫은지 등의 감정 정리가 끝나버리는 거죠.
예. 어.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는 상대방을 한눈에 보고 이제 우리 방식대로 읽어버리는 어쩌면 달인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요. 이 보는 순간에 상대방에 대한 그 판단을 내려버린다.
네. 네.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경솔하게 이렇게 하는 행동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사람이 아닐 수도 있는, 내가 생각했던 거와 다른 사람일 수도 있는데.
네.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얼굴의 표정뿐만 아니라 몸 전체에서 손, 발의 움직임까지 자신의 판단 기준으로 읽어들여서 평가를 하고 자신의 판단에 의해서 어, 그 상대방이 이 사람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인연을 이어갈 건지 아니면 이번 인연으로 어, 끝나버릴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버리게 되니까요.
네. 음. 음. 어. 아, 이걸 그럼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순간에 보여지는 나의 그 행동이나 이런 것들로 어떻게 보면 좋은 사람과의 인연이 잘못되면 끊어질 수도 있다.
네. 네. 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누군가 이렇게 처음 만날 때는 긴장을 하고 있어야겠네요.
네. 네, 근데 일부러 그렇지 않더라도 긴장을 하게 되는 거는 사실인 것 같은데 나의 태도가 어떤 이제 내가 어떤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는지 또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말로 표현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는 거죠.
네. 음. 예.
어, 그 다음은요, 손의 움직임인데요.
음.
손의 움직임은 마음의 외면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아, 손동작이요.
네. 사람은 움직이는 물체를 따라서 눈이 움직이게 되어져 있는데요.
음. 네.
사람이 사람을 대할 때 몸 중에서 가장 먼저 얼굴로 눈이 가고요. 어, 눈길이 가는 거죠. 그 다음은 손의 움직임으로 눈길이 간다고 합니다.
예.
네.
오, 어, 그러고 보니 그래요.
네.
듣고 보니까, 예.
<laughs> 저 얼굴 먼저 보고 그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볼 것 같은데 손을 먼저 본다고 해요.
네. 어, 그렇죠. 네.
어, 일례로 양쪽 겨드랑이에 팔짱을 끼고 있는 거는 꼭 나를 무시하는 것처럼 보여서 좋은 인상을 그쵸.
어. 아, 저 그런 분들 보면 좀 무섭죠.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러고 보니까 이 팔짱 끼는 거 말고요.
네.
이 말할 때 주머니에 손을 이렇게 쫙 넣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왠지 좀 그 건방져 보이기도 하고 좀 부담스러워요.
네. 네.
보는 입장에서는.
네네.
왠지 부정적인 느낌이 많이 들죠.
네, 맞습니다.
네.
옛날부터 전해오는 예법으로 손님을 맞이할 때는요, 양손을 앞으로 해서 왼손을 위로, 오른손을 아래로 포개놓은 자세를 취하는데요.
예. 어. 예. 어, 그러니까 이, 이, 이 자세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자세?
네네.
예.
<laughs> 네.
아, 이건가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어, 왼손을 위로 하고 오른손을 아래로 포개놓는 자세를 취하는데요.
예. 어.
이거는 사람을 공격할 수 있는 오른손을 움직이지 못하게 눌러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공손해 보여요, 왠지.
네, 맞습니다.
이러면, 네.
그래서 어, 이런 대수롭지 않은 행동인데요.
음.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은 편안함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음.
네. 대화를 할 때도 또 상대방의 손을 가볍게 맞잡고 있으면 나는 당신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있다는 표현이 되기도 하죠.
네네. 아, 그러니까 이 마음이라는 게 말이죠. 말이나 눈빛만으로 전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따뜻하게 잡아주는 손을 통해서도 이렇게 전해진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내용 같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예.
그리고 발의 움직임은 내면을 나타낸다고 하는데요.
예. 발의 움직임이요?
네.
음.
어, 그런 만큼 상대방에게 다가갈 때 발의 움직임은 매우 중요합니다.
음.
단정하지 못한 발의 움직임을 본 상대방은요, 자신을 환영하고 있지 않구나 느낄 수도 있거든요.
음.
심리학에서는 대부분의 사람의 어, 마음의 움직임은 오른발보다 음, 왼발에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왼발이요?
네.
음.
그럼 이제 왼발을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laughs>
<laughs> 사람이 움직이는 방향은 왼발이 축이 돼서 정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상대방이 어떤 물건이나 사람의 흥미가 있는 경우에는요, 왼발이 그쪽으로 향하게 된다고 합니다.
음.
어, 자신과 떨어져 있는 사람이나 상품의 마음에 있, 그러니까 상품의 마음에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왼발이 그쪽을 향하고, 어, 이렇게, 어, 그쪽을 향하는 경우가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아. 음. 예. 예. 어, 지금 대표님이 해주신 뭐 몇 가지 이야기만 일단 종합을 해보면 일단 그 사람의 행동을 좀 유심하게 관찰을 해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그 상대방의 마음은 어느 정도 좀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손동작이나 발의 모양, 또 발을 향하는 방향, 뭐 이런 것들로 알 수 있는데요.
예. 그렇죠. 음.
내 행동이 긍정 언어가 돼서 상대방에게 좋은 의미로 전달될 수 있도록 어, 행동 하나하나에 신중하게 어, 마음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아니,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요, 좀 신경이 쓰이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앉아있을 때 다리 떠시는 분들.
네.
예, 이런 분들은 좀 그 습관을 좀 고치면은 더 좋은 인상을 주지 않을까.
그쵸. 이렇게 자꾸 시선이 그쪽으로 가게 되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생각 없이 그냥 팔짱 끼는 것이 그 손을 어디다 둬야지 될지 몰라서 팔짱을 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우. 음. 네네네. 어.
근데 이렇게 아무 의미 없이 한 행동이 다른 사람이 받아들일 때는 아, 나를 무시하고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기 때문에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추워서 팔짱을 끼더라도 좀 공손한 자세로 이렇게 최소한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어쨌든 오늘도 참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행잼터 교육연구소 정영숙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